자, 읽었어? 읽어. 선우가 첫 문장 읽어봅시다.
Yellowstone National Park was the first wilderness protected area in the world, but the model spread rapidly.
자, 옐로스톤 National Park 색칠해놓고 글의 소재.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옐로스톤 국립공원 모델이겠죠? 그 모델이 spread rapidly across the globe. 전 세계로. Across가 뭐뭐에 걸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야. Across. 그럼 전 세계에 걸쳐서 빠르게 펼쳐나갔죠. 빠르게 퍼져나간 거예요. Even though는 우리 품사 뭐라고 배웠어요? Even though 접속사인데 무슨 접속사지? 무슨 접속사? 양보 접속사. 윤성아, 마스크 똑바로 껴. 코 내리지 마. 자, 양보 접속 우리 해서 어떻게 하자고 했죠?
Oh my.
뭐뭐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일 거고 여기 앞문장이 주절이었을 거예요. 그죠? 원래 양보의 부사절인 부분은 버리고 봤던 경우가 훨씬 많죠. 그죠? 근데 특이한 건 뭐냐면 지금도 잘 봐봐. 우리가 원래 양보의 부사절을 가장 많이 본 형태가 뭐였냐면 부사절을 먼저 쓴 다음에 주절 나중에 이거였지. 그때는 우리가 양보의 부사절을 버렸죠. 안 읽어도 된다고. 그지? 근데 지금은 잘 보면 양보의 부사절이 어디 왔죠? 지문에 뒤에 왔죠. 주절을 먼저 쓰고 부사절을 나중에 썼지. 이때는 읽어야 돼. 그럼 여기가 중요한 내용이야. 그래서 even though부터 여기까지 색칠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핵심 내용이 옐로스톤 국립공원 모델이 빠르게 전 세계에 빠르게 퍼져나갔다가 아니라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부터 있는 거예요. 정작 중요한 부분은. 그럼 뭐이기는 하지만이야. 많은 야생 보호구역이 자, by ing에서 어떻게 했어요? 뭐뭐 함으로써 적어놓고 remove가 제거하다죠? 제거하다. 없애다. 이 remove하고 동의어가 누가 있어요? 없애다, 제거하다. 일단 eliminate라는 단어도 있고요. 또 누가 있나? Get rid of라는 단어. 이게 뭐뭐를 제거하다, 없애다. 이게 remove하고 동의어죠. 그러면 토착민이야. 여기서 local 썼지만 native 해도 같은 말이에요. native. 그래서 지역 토착민들, native들을 내쫓음으로써 내쫓고 나서 야생보호구역이 형성됐지만 이라고 한 거죠. 형성됐지만 얘가 어떻게 돼서 이 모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라고 한 거예요.
내용 됐어요? 그 하고 싶은 얘기를 집중해서 보면 이 보호구역, 이 많은 야생동물 보호구역들이 뭐함으로써 만들어졌어요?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토착민들을 내쫓은 거지. 그지? 사람들을 오히려 내쫓고 그 다음에 야생보호구역을 만들었구나 라고 한 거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 다음에 in Africa 나왔죠. 뭐에 관한 예시가 나오겠어요? 이게 예시일 거 아니야. 이게 예시가 나왔으면 앞문장이 주제문이라고 했죠. 그럼 뭐에 대한 예시가 나왔겠어? 다시 한 번 더, 토착민들은 내쫓고, 그지? 토착민들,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 내쫓고 나서 야생보호구역이 만들어진 예시가 나오겠죠. 보여요? Establish하고 동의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잖아. 뭐였나? Found니까 founded로 쓰면 똑같죠. 설립하다, 만들어지다. 그래서 game이 그 알고 있는 게임이 아니야. 이게 원래 사냥감이란 뜻이 있어요. 원래 사냥감 보호구역인 거야. 그게 수렵 보호구역이죠. 이해됐어요? game이라는 단어가 사냥감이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이 수렵 보호구역이 만들어진 거죠. 설립된 거니까. With aim of 색칠해놓고 뭐뭐를 목적으로 하여라는 숙어 구문이에요. With a goal of 되죠. aim하고 동의어가 goal이니까. With the goal of인데 뭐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Refill stocks of wildlife인데 stocks of wildlife 이게 누구예요? 야생동물의 개체수예요. 개체수. 개체수라는 단어는 좀 stocks라고 썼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개체수라는 단어가 population도 있어요. 이게 사람한테는 인구겠지만 동물한테는 개체수예요. 이게. 그러면 야생동물의 개체수를 리필한다고 하면 다시 채워넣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냥감을 이거 하잖아. 사냥감 보호구역. 왜 사냥감 보호구역이 만들어졌겠어? 사람들이 너무 사냥을 많이 해서 없어졌단 말이에요. 거의 멸종위기까지 처하죠. 그래서 걔네들이 이 지역 안에서는 요 동물을 사냥하지 말자라고 막아놓은 거지. 그지? 다시 한번 뭐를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야? 야생동물의 개체수를 다시 보충해주고 다시 채워넣기 위해서 리필한다고 하잖아. 다시 채워넣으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죠. 끝나야 되잖아. 지금 다시 보면 refilling이 무슨 동사예요? 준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wildlife 왔으니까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났지? 뭐의 수식을 받았어요? 분사 쓸 수 있겠죠. Kill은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필요할 텐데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수동관계라서 PP형을 쓴 거지. 이해됐죠?
자, in the scramble for Africa라고 하는데 아프리카 쟁탈전. 우리 in은 해석할 때 뭐뭐에서도 있지만 뭐뭐 할 때가 좋다고 했죠. 그래서 the scramble for Africa가 뭐냐면 우리 egg scramble 뭔지 알죠? 섞는 거, 뒤섞는 거. Scramble for Africa가 뭐예요? 아프리카 쟁탈전. 여기저기 유럽 국가들이 아프리카 나라들을 다 침략하고 뺏어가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서로 충돌하지 말자라고 해서 국경을 나눴죠. 아프리카 국경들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죠. 알아요? 어, 몰라? 아프리카 땅 국가가 이렇게 생겼으면 국경을 이렇게 나눠놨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말이 돼? 국경이 이렇게 직선으로 생긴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이렇게 생기면 뭐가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 원래 국경을 나누려면 어떻게 나눠줘야 맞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중국이랑 우리나라랑 다른 게 뭐야? 생긴 게 달라? 생긴 것도 다르지만 가장 크게 다른 게 뭐예요? 언어잖아, 언어. 언어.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국경을 나눈다. 그럼 어디서 나누면 좋겠어? 언어를 가지고 나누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기 A라는 마을이 있어. B라는 마을이 있어. 여기하고 여기하고 언어가 다르겠어요? 언어 같겠지. 언어 같을 거야, 이 동네는. 나누기 전에 말이야. 원래 나누기 전에는 같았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근데 이렇게 갈라놨단 말이에요. 지네 편하자고. 그 생이별하는 거야, 갑자기. 그리고 또 하나 또 큰 기준이 뭐겠어? 종교지, 종교. 종교. 비슷한 종교끼리 묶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않아? 근데 여기저기 뒤섞여 있으면 어떻게 돼? 싸우겠지. 지금 아프리카가 그래요. 그거를 나눠줄 때 이왕이면 유럽 애들이 아프리카를 국경을 나눌 때 그걸 좀 생각해가지고 얘는 인종은 어차피 다 흑인이니까 언어하고 종교 이런 걸 좀 감안을 해서 나눠줬으면 좀 분쟁이 덜 할 텐데 이런 것들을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들 편의상 그냥 찍찍찍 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통일이 안 되지, 아프리카가. 자, 아무튼 그걸 아프리카 쟁탈전, The Scramble for Africa라고 얘기해요. 그 부분을. 그래서 아프리카 쟁탈전 기간 때 유럽인들에 의해서 학살을 당한, 죽임을 당한 동물들이죠. 그지? 뭐 코뿔소, 우리가 상아 이런 거 했잖아. 코끼리 상아 이런 거 내다 팔고 그랬잖아요. 그런 야생 동물들의 이 개체수를 채워놓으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이 보호구역이에요. 자, 근데 보호구역 임시를 왜 했을까? 이게 나올 거예요. 다음 문장 읽어보자.
Safeguarding animal populations in protected areas.
Facilitate 이 단어 확실하게 기억해야 돼. Facilitate 이게 용이하게 하다예요. 용이하게 하다. 용이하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쉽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편리하게 만든다. 쉽게 만든다.
자, protected area. 이게 reserve겠죠. 위에서는 보호구역. 이 보호구역에서 이 야생동물, animal populations라고 써있지? 동물 인구가 아니야. 인구는 사람일 때 쓰는 얘기고 개체수. 동물 개체수를 보호하는 것, safeguarding 주어죠? 이 보호하는 것이 뭘 용이하고 쉽게 했어요? 야, 야생동물들에 대한 access, 접근이죠. 접근 통제를 용이하게 했어요. 접근 통제를 가능하게 했다는 얘기야. 이해갔어? 어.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있죠. also 들어갔으니까. 자, 또한 내가 serve는 어떻게 기억하라고 했지? 이 단어 딱 바꿔놓으면 이게 help라고 했지. 기억나요? serve to는 뭐뭐 하는데 도움을 주었다 라고 했으니까 뭐 하는데 도움을 주었나? 핵심 내용은 여기에요. 다시 한번 주어가 어디였지? 보호구역에서 야생동물 개체군들을 보호하는 것. 이거죠. 보호구역. 이 보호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뭐를 분리시키는데? 야생동물들과 그리고 domestic stock 뭐예요? 가축. 이게 domestic이 뭐냐면 domesticate를 먼저 알면 돼. 이게 tame하고 동의어예요. 둘 다 무슨 뜻이야, 동사로? 뭐뭐를 길들이다죠. 이게 길들이다의 동사야. 그럼 domestic stock, 길들일 수 있는 가축이거든. 이게 가축이라고 써 있어요. 그냥 stock이도 가축이긴 한데 길들일 수 있는 가축이거든. 인간이 길들이게 된 가축. 소, 돼지, 말, 양 이런 것들. 야생동물하고 가축을 뭐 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을 줬어요? 분리시킬 수 있게 해줬어요. 야생동물, 얘는 야생동물이야, 얘는 가축이야. 이걸 구분시켜줬다는 거지. 그죠? 어. 그리고 이 단어를 보세요. Thereby. 이 단어가 나오면 앞문장 내용이 원인이에요. 그 원인은 뭐였지? 다시 한번 보니까 분리시켜줬다라는 게 원인이야. 뭐하고 뭐를 분리시켰어? 다시 한번 야생동물하고 가축을 분리시켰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라는 뜻이야. Thereby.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컴마까지 완전한 문장 등장했고 여기 등장한 ing는 뒤에 동사 없으니까 분사구문이겠죠? 그죠? 분사구문인데 목적어 찾아봐. 있으니까 ing. 자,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쓴 내용이 여긴데 우리가 컴마 찍고 등장하는 요 ing 부분, 분사구문 해석하는 게 세 가지라고 배웠을 거야. 그 세 가지 중에 뭘로 했을까? 여기가 원인이면.
해서 세 가지 중에 뭐일까요, 이거?
그리고
그 결과 해봐.
어,
그 결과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은 게 있다고 했지. 세 번째 거. 다시 한번 분사구문 앞에 완전한 문장 나오고 ing 찍었을 때 분사구문인 건 알아볼 거야. 그죠? 그 분사구문 해석하는 방법이 세 개라며. 하나가 뭐였어? 첫 번째가 뭐뭐 하면서.
뭐뭐
두 번째가 뭐였어요?
그리고
그리고 뭐뭐 하다. 세 번째가 이거라고 했지. 앞문장의 원인, 여기가 결과가 됐을 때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고, 뭐가 더 중요하게? 결과가 중요하겠지. 여기 속도를 늦췄다. 이 부분이 결과입니다. 결과가 매우 중요하겠죠. 자, 다시 한번 원인과 결과를 잘 맞춰봐요. 원인은 뭐였죠? 뭐 했지? 가축과 야생동물을 분리시켰죠. 그게 원인. 결과는 뭐지? 동물 질병의 전파 속도를 늦추었어요. 자, 생각해봐. 원시인들이 너네가 다 배운 거야, 세계사 시간에. 수렵 채집 활동을 하다가 정착을 하죠. 뭐 하면서? 농사. 농경이 시작이죠. 근데 농사를 지을 때 같이 발달한 게 있어. 농사를 사람 손으로만 지어요? 누가 필요해? 가축이 필요해. 가축이 필요하죠. 그치? 근데 가축을 키우게 되면서 좋은 것만 얻은 건 아니야. 인간이. 동시에 뭐도 얻었을까? 병도 얻었어요. 누구 병? 가축이 가지고 있는 질병. 너네가 들어본 적 있는 천연두 이런 거. 그죠? 그런 가축이 가지고 있는 질병도 얻었는데 지금 얘네가 뭐 했다고 했지 아까? 야생동물하고 가축을 분리시켰다고 했죠? 따로 떼어놨기 때문에 질병이 퍼지는 속도가 어떻게 했어? 빨라졌을까? 느려졌을까? 따로 떼어놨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다 뭐 하자고 했어요? 따로따로 다 떨어지자고 하잖아. 왜 떨어지자고 해요? 왜 떨어지자고 하냐? 붙어있으면 뭐가 위험한데? 전파가 빨라. 한꺼번에 많은 수가 감염될 수 있잖아. 근데 지금 이제 이해가 편하죠. 지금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문에 이해가 더 잘 되는데 뭉쳐있으면 얘네가 구별되지 않고 뭉쳐있으면 빨리 퍼질 거예요. 근데 분리시켜놨지? 그지? 정우야?
네.
섞이지 마. 분리시켜놨기 때문에 이 질병이 퍼지는 속도가 어땠을까? 느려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뭐하게 됐다? 질병, 동물 질병의 전파 속도가 늦춰지게 됐다. 이렇게 하면 돼. 해석됐죠? 여기 핵심 내용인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여기 since가 왔죠. 그리고 여기 human influence 주어고요. 동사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컴마까지가 무슨 절이겠어 그럼? 부사절이겠지.
그리고 주절 동사를 보니까 ideal 동사. 우리가 since 접속사의 뜻이 두 가지라고 했을 거야. 뭐뭐 있었어? 두 가지가.
오,
두 가지 얘기해봐. 뭐뭐 이유로도 있고 때문에도 있죠.
예, 예,
뭘 확인하자? 주절 동사 확인하자. 주절 동사 보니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완료 시제 동사예요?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여기 있는 since는 뭘로 해석하자?
네,
때문에. 됐지? 두 번째, 때문에. 너네가 때문에라고 얘기한 순간 여기 컴마까지는 내용이 뭐가 돼요? 원인이 되겠지. 주절의 내용은 결과겠죠. 그럼 어디가 중요해? 결과가 중요해. 그럼 이유는 뭔데? 인간의 영향이 야생의 윤리에 뭐하니까? 반대돼요. contradictory 이런 단어 기본 단어야. 보어자리고요. 반대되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야? 야생의 윤리에 반대된다. 인간의 영향력이 야생의 윤리에 반대 해석은 되는데 무슨 말이지 이게? 어떤 말이에요? 잘 이해가 안 가? 더 읽어보자. 이상적, 여기 지금 ideal이라는 단어가 나온 걸 잘 집중해 봐야 돼. ideal이라는 단어를 너네가 봤을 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럼 이상적인 방향이야. The management ideal. 이상적인 관리 방향이 그다음 be동사 나왔고 to부정사 왔죠. 구조 보이지 지금? 어떤 구조가 생겼어? 여기다 그려보자. 어떻게 생겼어요? 주어, be동사, to부정사가 등장한 거 보여요? 이 구조 보이면 뭐라고 했니 내가? 주제문이라고 했죠. 주제문. 그래서 여긴 to부정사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뭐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래? 뭐 하는 것이? 자, conservation area. 위에서는 이걸 protected area라고 얘기했고요. 그걸 위해서는 reserves라고 얘기한 거예요. 다 같은 말이지. 보호구역들. 이 보호구역들을 뭐 하는 것이다? isolate 하는 것이다. isolate가 뭐예요? 원래 고립시키다지. 이게 격리하다, 고립시키다, 따로 떼어놓다예요. 아까 분리한다고 했잖아? 이건 따로 떼어놓다, 고립시키다예요. isolate. 고립시키다로 적어놔. 원래 고립시키는 거예요. 격리하다, 고립시키다.
자, 그리고 지금 다시 구조를 보면 주어 왔지, 동사 왔지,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왔고 준동사의 목적어예요. 그럼 무슨 문장 왔어, 여기까지? 완전한 문장 왔죠. 완전한 문장 왔으니까 여기 등장한 ing는 이름이 뭐야? 분사구문이라고 써있고 해석은 뭐뭐 하면서 써있죠. 동시동작. To a minimum 뭐예요? 최소한으로. 방해를 최소한으로 유지하면서요. 즉 인간의 방해, 즉 인간의 개입. 여기서 인간의 영향이라고 써있죠. 이게 아까 무슨 말인지 잘 너네가 이해 안 간다고 했거든? 다시 얘기하면 인간의 방해라고 돼 있거든, 여기. 방해. 인간의 방해라는 게 뭐겠어? 인간의 개입이죠. 그러면 여기서 방해라 썼지만 개입이라는 단어를 쓰면 intervene이라는 단어를 먼저 기억해봐. 이 intervene이 뭐뭐 사이에 끼어들다라는 동사예요. intervene이 누구누구 사이에 끼어들다야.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명사로 만들어 보자. 그럼 intervention 만들면 되겠죠. 이게 바로 개입이에요. 개입. 인간의 개입. Intervention. 이런 단어를 기억해야 돼. 사이에 끼어드는 것. 그가 개입이야, 이게. 자, 인간의 개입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인간의 개입은 최소한으로 유지하면서 보호구역을 격리하는 것이 바로 뭐다? 이상적인 방법이다. 그렇죠? 이게 가장 좋은 것이다. 즉 인간은 손을 대지 않는 게 좋다는 거지. 이해가요? 어. 그 다음에 왜 그러냐? 얘기는 했어. 여기가 결과야. 앞에 원인, 여기가 결과라고 했잖아. 그러면 다시 한번 이상적인 방법은 뭐래? 보호구역을 뭐 하면서 인간의 개입은 최소한으로 유지하면서 보호구역을 따로 떼어놓는 것이다.